미국 정형외과 전문의에 의하면 반드시 2명 이상의 전문의에게 자문을 받으라고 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굉장히 수술을 권유하는 사회이기 때문에 저는 최소 3군데의 상담을 권유드립니다. 첫 번째, 정말 수술 잘하는 신경외과, 정말 수술 잘하는 전문병원에 가서 일단 상담해 보십시오. 그럼 수술을 어떻게 하고 어떤 방식으로 절제하고 어떤 방식으로 재활할 건지 잘 알려주실 겁니다. 두 번째는 비수술로 척추를 치료하는 곳에 가서 다시 한번 상담해 보십시오. 한방의 경우에는 한의원, 한방병원에서는 대부분 비수술을 치료하고 있기 때문에 한방병원에 가서 상담을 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양방 재활외과 전문의도 좋습니다. 세 번째, 대학병원에 꼭 가보십시오. 우리가 임상에서는 결국은 본인에게 이득이 되는, 병원에 이득이 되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이득에서 분리돼서 공정하게 판단을 해줄 수 있는 대학병원 전문의 원장님께 진단을 받아보십시오. 그러면은 꼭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수술을 권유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내가 수술을 대학병원에서도 권유하지 않는다면 비수술 치료를 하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무 아프다라고 하면 비수술 치료를 하다 하다가 결국에 3개월이 지나고서 수술을 권하는 것들이, 선택을 하는 것들이 제대로 된 치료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단계를 꼭 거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과연 비수술로 한의학에서는 어떻게 치료하고 있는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한방에서는 침, 뜸, 한약이라는 전통적인 기본 도구에다가 도침과 신경근 이완술이라는 새로운 기구를 개발해서 치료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척추를 보면 척추 요추의 깊이가 약 6cm 정도는 됩니다. 근육층만, 지방에서 근육층까지만 해도 6cm 정도의 깊이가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침으로는 디스크까지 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긴 침과 도침을 활용해서 해당 부위의 유착을 분리해내야 되는데요. 이 부분을 바로 신경근 이완술이라고 합니다. 신경근 이완술에 쓰이는 침은 도침이라고 하는데요. 그 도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칼 도를 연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도자기 도자고요. 예전에 제대로 된 의료기기가 개발되기 전에는 도자기를 깨서 그 날카로운 면을 통해서 분리했다고 하여 도자기 도자를 써서 도침이라고 합니다. 디스크가 튀어나오게 되면 바로 처음 튀어나왔을 때부터 그 주변 조직과 유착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유착 조직을 박리하기 위해서는 도침이 해당 레벨까지 들어가 줘야 되는데요. 이 도침의 끝은 아주 날카로운 일자 드라이버와 같습니다. 침은 어떻습니까?